자, 피트. 이거 이 평범한 놈, 뭐 비싼 놈, 이상한 놈 했는데 얘는 뭐라고 해야 되냐?
탄 놈?
탄 놈?
태운 놈 뭐 이런 거?
<laughs> 태운 놈? 오케이. 태운 놈. 오케이, 좋아. 자, 라가불린 늘 나오던 12년입니다. 사실 큰 기대도 안 되지만 큰 실망감도 준 적이 없어요. 딱 한 번 빼고, 매직할 때 빼고. 그런 의미에서 아까 그 오드의 조합이 굉장히 신선했어. 조금 더 좋은 sherry cask를 썼을 거라고 짐작이 되는 느낌이긴 한데, 뭐 요번에는 놀랍게도 리필 그리고 PX Oloroso seasoned cask입니다. 다만 이제 리필이 앞에 나왔고 색깔을 보건대 그렇게 비중이 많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피니시일 수도 있겠다.
뭐가 됐든 간에 그냥 12년은 12년인 걸로. 14년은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전에 나왔던 15년 SR과 그것도 평가가 좋았지.
네.
15년 SR과 자웅을 겨룰 만한가, 첫 번째. 이제 두 번째, 과연 이 그 돌로 태웠다는 cask들의 포텐셜이 뭐 지금 이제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그 recharring cask에 가까운 거란 말이죠. 피트랑 recharring cask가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은 들지만 사람들이 버번 cask나 이런 거에 비해서 확 그 recharring cask의 특징이라는 걸 아직은 잘 모르겠다.
네.
특히 이제 recharring cask가 디아지오 중심으로 전개가 되고 일반 이제 도평 시장에도 조금 조금씩 나오곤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대량으로 생산되고 있진 않아서 이제 좋은 예시를 이제 탈리스커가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두 가지 관점에서 먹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표현은 malty한 molten seas라고 돼 있으니까 아마 malty하고 바다 내음 나는 뭐 그런 느낌이겠죠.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 일본에서 한번 먹고 오긴 했어요, 탈리스커. 하지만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neck pour를 해본 적은 없으니.
안 먹어본 척. 아, 그치.
바다 내음이 납니다. 약간 짠 내음이 나. 몰트 비린내도 좀 있고. 14년인데 이러면 안 되지 않나? 피트는 좀 약하게 깔려 있습니다. 냄새에서는. 아마 그 짠 느낌이랑 피트가, 그러니까 원래 피트였어야 되는 게 좀 반반 나뉜 느낌인데 피트가 확실히 약하다고 느껴. 그 바다 내음 때문에.
음.
일단은 청사과 계열의 단맛이 엄청 지배적입니다.
일단
약간의 salty함도 있어요. 마지막에 올라오는 훈연향이 매력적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가격만 잘 받쳐준다면 15년에 뭐 재림까지는 아니어도 맛있습니다. 그에 준하는 퀄리티이긴 해. 단점? 짠맛이 좀 있다.
음. 전 약간 크리미하기도 하고
약간 뭐 난 청사과가 좀 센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이제 원래 먹었었을 때 body감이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했거든.
맛있다.
지금도 살짝 watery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짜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재작년에 비하면 굉장히 맛이 좋다.
맛있는데요.
할 수 있잖아. 정말 할 수 있는데 여태까지 왜 안 하셨어요?
약간 사과, 샤인머스켓, 뭐 크림, 소금물 다 섞어서 먹는 맛.
확실히 salty하다는 게 확 느껴지긴 해.
네, salty해요.
물을 가수하니까 조금 맥아의 고소한 비린내가 살짝 올라옵니다.
스피릿이 올라오는.
거친 느낌 다 사라졌고요.
오.
굉장히 달달한 그냥 레몬과 청사과가 강력한 달달한 피트 위스키가 됐습니다. 이 친구는 약간 그 거친 맛을 느끼고 싶으면 neat로, 그다음에 달달한 거에 극한을 끌어올리려면 가수하는 걸 추천합니다.
약간 흙내도 올라오고.
굉장히 잘 뽑았어요.
저 맛있는데.
할 수 있잖아.
가격도 한 20만 원일 것 같아요. 140파운드 정도니까.
할 수 있잖아. 왜 안 하셨어요? 그렇게 욕먹는 동안 하셨어야지.
뭐 약간 도약은 무릎 굽힘이 필요하니까. <laughs>
근데 이게 올해가 마지막일 수 있다며. 자, 라가불린. 아,
쉐리라메. 아니에요.
스피릿 향이 너무 센데? 너무 날것의 향인데 이거. 얘에서 났어야 되는 향과 맛이 여기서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일단 레몬의 경계를 넘어선 그 몰트 비린내, 스피릿 비린내가 좀 세고요. 피트로도 가려지지가 않네.
맛도 우리가 아는 그 라가불린 SR 맛에 비린내 첨가. 끝맛이 좀 씁쓸하고. 맛없냐 그럼 맛있어. 근데 얘가 너무 잘 나왔어.
맞아요. 진짜 잘 나왔어. 이게 PX랑 올로로소 둘 다 썼다고 하는데
쉐리는 뭐 있다고 하면 있는데 나 잘 모르겠어.
그냥 새콤한데요? 스피릿 향이랑 같이.
<laughs> 스피릿 향이 좀 센 것 같아.
전 약간 비누 냄새도 나고. 물을 타보시죠. 물을 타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맛은 나쁘지 않아.
아니 뭐 단맛도 어느 정도 있고
몰트 비린내가 좀,
구수하네. 스피릿 향이네.
비린향은 많이 가셨어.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음.
근데 같은 가격이면 절대 이거 사지. 이건 안 살 듯.
어, 그러게요. 이러면 안 사지.
그냥 작년 재고 사는 게 더 낫겠습니다.
아, 작년에 더 맛있습니다.
아쉽네요. 솔직히 지금 오반 로즈아일 이 깔개라고 생각했음. 얘가 깔개야.
이번엔 최악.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얘만 나왔으면 맛있다고 하겠는데 작년 대비도 별로고 올해 라인업 중에서는 제일 별로인 듯. 멀쩡한 cask 쓰고도 이런 평가 받기 쉽지 않은데 태운 놈은 어쩔 수 없이 라가불린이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쩔 수 없네. 종합 한번 해봅시다. 끝.